약을 먹기 시작하면 돈의 방향이 바뀝니다. 안녕하세요. 김선생입니다. 오늘 이야기는 조심스럽지만 그래서 더 꼭 해야 하는 이야기입니다. 먼저 분명히 말씀드릴게요. 이 영상은 약 끊으세요 라는 영상이 아닙니다. 그런데도 의사들이 가장 불편해하는 주제입니다. 왜냐하면 당뇨 약은 몸의 문제이기 전에 돈의 흐름을 바꾸는 스위치이기 때문입니다. 병원에서 이런 말 들어보셨죠? 약은 한번 시작하면 평생입니다. 끊으면 더 위험합니다. 이 말 틀리지 않습니다. 하지만 전부도 아닙니다. 문제는 이 말을 들은 순간부터 사람들의 생각이 이렇게 바뀝니다. 아, 이제 어쩔 수 없구나. 약에 맡기면 되겠지. 바로 그때부터 몸이 아니라 생활이 멈춥니다. 그리고 병원비는 조용히 고정 지출이 됩니다. 오늘 영상의 핵심은 하나입니다. 약을 먹느냐 마느냐가 아니라 약이 면허증이 되는 순간을 막는 것. 끝까지 보셔야 이 말의 의미가 정확히 이해됩니다. 왜 병원에서는 약부터 시작할까? 상식 하나를 깨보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. 당뇨 약은 혈당을 낮춰준다. 맞습니다. 그런데 더 정확히 말하면 숫자를 낮춰줍니다. 병원은 숫자로 움직입니다. 혈당 수치, 당화혈색소. 이 숫자가 기준을 넘으면 의사는 행동해야 합니다. 이건 음모가 아닙니다. 시스템입니다. 문제는 이겁니다. 약이 숫자를 관리해 주기 시작하면 사람은 뭘 안 해도 되느냐? 생활을 안 해도 됩니다. 식사, 움직임, 수면. 약 먹으니까 괜찮겠지. 이 순간부터 약은 치료가 아니라 생활을 대신하는 도구가 됩니다. 그리고 이때부터 약은 늘어날 확률이 압도적으로 높아집니다. 의사들끼리는 이걸 이렇게 부릅니다.
조용한 레일에 올라탔다. 한번 올라타면 약 종류가 하나씩 늘고 검사도 늘고 병원 방문은 고정 일정이 됩니다. 돈이 새는 구조죠. 그런데 이 레일에 안 올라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. 의사 본인들, 그리고 가족들입니다. 이유는 간단합니다. 약의 역할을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. 약을 보험으로 만드는 방법. 여기서 중요한 전환점입니다. 잘 들으셔야 합니다. 당뇨 약은 적이 아닙니다. 하지만 주인도 되면 안 됩니다. 제가 환자분들께 속으로 가장 바라는 건 이겁니다. 약은 드시되 약이 필요 없는 몸으로 가고 계세요. 이걸 가능하게 만드는 가장 싼 방법이 있습니다. 약 먹는 시간을 기준으로 생활을 바꾸는 것. 예를 들어 아침 약을 드신다면 그 전후 삼십 분을 절대 그냥 흘려보내지 마세요. 약 먹고 바로 앉아 계시면 약이 모든 일을 다 하게 됩니다. 하지만 약 먹고 십 분만 움직이면 혈당 처리의 주도권이 몸으로 돌아옵니다. 이 차이가 쌓이면 어떻게 되느냐? 의사는 이렇게 말합니다. 수치가 안정적이네요. 약 늘릴 필요는 없겠습니다. 이 말 한마디가 일 년 병원비를 바꿉니다. 이건 비싼 기적이 아닙니다. 가성비 최고의 현실입니다. 이 영상이 불편하다면 꼭 공유하세요. 마지막입니다. 당뇨 약 이야기가 왜 이렇게 조심스러운지 아십니까? 사람들이 두 극단으로 나뉘기 때문입니다. 약을 맹신하는 사람, 약을 무서워하는 사람, 둘 다 위험합니다. 진짜 위험한 건 생각 없이 맡기는 것입니다. 이 영상이 조금 불편했다면 정상입니다. 왜냐하면 지금까지 너무 쉽게 약이 있으니까라는 말로 모든 걸 넘겨왔기 때문입니다. 이 영상은 약을 끊으라고 만든 게 아닙니다. 약에 인생을 맡기지 말자는 이야기입니다. 부모님이 약 먹으니까 괜찮다라고 말한다면 이 영상 한 번만 보여주세요. 설명하지 마세요. 설득하지 마세요. 그냥 보여주세요. 한 사람이 한 번만 생각을 바꾸면 그 집안의 병원비 구조가 바뀝니다. 이 채널은 미리 아는 사람이 손해를 막는 채널입니다.